우리 씨 뿌리는 비유에 지난주에는 길가 이야기를 잠깐 했습니다. 아까 임현명 집사님께서 기도해 주셨듯이 하나님께서 길가와 바위와 가시밭과 옥토 같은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으시고 씨를 뿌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렇기 때문에 저희에게 은혜가 됩니다. 저희들의 마음은 네 가지가 다 있다 할 때도 심지어 마음대로 못하는 게 저기 저희 마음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마음을 갖고 있지만 마음을 마음대로 못합니다. 그래서 저희를 지으신 하나님께, 그리고 하나님도 사실은 보이지 않잖아요. 하나님을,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 눈에 보이는 이 말씀을 오늘도 같이 묵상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알아가시고 하나님을 알아가시면서 여러분의 마음도 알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난주 설교 한마디로 요약을 해드리자면 길가는 갈아엎지 않은 땅을 의미합니다. 내 밑바닥부터 갈아엎어지지 않은, 늘 생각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하던 그 모습을 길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늘 하던 대로 하던 우리 마음에도 하나님은 씨를 뿌려주시는 것이죠. 오늘은 바위입니다. 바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마음의 두 번째 모습은 바로 바위 같은 마음입니다. 바위. 길가와 바위는 무엇이 다르냐? 길가는요, 이렇다고 해요. 길가는 이 세상을 살면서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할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첫 번째 모습은 상처받고 싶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웅크립니다. 상처받으면서도 내가 하면 좋지, 이거라도 하면 좋지, 이렇게 왜 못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런 분들은 지금 자기 자아의 힘이 굉장히 아직 많이 남아있는 것이고요. 실제로 우리가 약한 분들 중에 어려움을 당할 때 나타나는 특징 중에 하나가 웅크림입니다. 마음의 웅크림. 때로는 우리가 회사에서도 아주 작게 이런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회사에 들어가면 영업을 하게 되죠. 물건을 팔아야 되잖아요. 근데 물건을 팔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옛날에는 도어투도어, 문을 두들겨서 물건을 팔기도 하고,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방문 판매를 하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 그 마음의 무서움이 굉장히 많아서 그 무서움을 가지고 회사 생활을 오래 못하는 경우도 많은데, 무엇이 무서운가 하고 대-, 들어보니까 그 가운데 사람들이 난 이거 필요 없어요. 왜 나한테 이런 거 가져오세요? 라고 하는 거절감이 굉장히 무섭다고 합니다.
거절감은 우리 안에 있는 원초적인 마음이에요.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을 아니다라고 부정받는 느낌이 굉장히 아프죠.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보다는 생각이 같은 사람, 혹은 나랑 다른 말 해주지 않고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 그 테두리 안에서 주로 머물거나, 혹은 심지어 그런 것조차도 부담, 부담스러우면 더 작게 내 안에 나 혼자서 작은 울타리를 치고 그 안에 머물고자 합니다. 이것이 바로 길가였다면 두 번째는 바위입니다. 바위. 바위는 오늘 여러분이 읽은 말씀엔 뭐라고 돼 있어요? 바위는 메말랐다라고 얘기합니다. 지난주 길가라는, 길가에 대해서 혹시 기억하십니까? 길가는 뭐라고 하냐면 무감하다, 감각이 없다라고 얘기했다면 이번에는 메말랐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감정적으로는 내 마음이 지금 살아있어요. 예를 들어 예배 시간에도 이렇게 제가 딱 보면, 아, 말씀에 대해서 저는 동의합니다. 저는 이 말씀이 너무 말씀이 좋고 은혜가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표정으로 나타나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온몸으로 막 표현하는 분도 있어요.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저는 하나님 말씀이 좋고 교회에 오면 좋고 내가 말씀을 가만히 읽고 있거나 기도하거나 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좋습니다. 하나님, 제 인생에 역사하세요. 살아계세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오늘도 이런 고백은 다 똑같습니다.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그런데 뭐가 없다? 습기가 없다. 이 습기가 도대체 무엇을 말할까요? 이스라엘의 바위에 나 있는, 이스라엘의 바위는 많은 구멍이 나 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워낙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식물을 볼 수 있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그 식물을 볼 수 있는 경우가 아이러니하게도 바위 틈 혹은 골짜기 이런 경우에 식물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거기에 식물이 자라날까요? 이스라엘의 바위 가운데 많은 바위의 성분은 사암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암이란 말은 모래가 굳어져서 생긴 돌이란 뜻이에요. 그 안에 많은 구멍들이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그런 돌이 있는 곳이 바로 제주도죠. 제주도는 현무암이란 돌이 있는데 많은 구멍이 그 안에 뚫려져 있어요. 그래서 제주도에 있는 돌 중에 속돌이란 돌은 이렇게 이만한 돌인데 그것을 무게를 달아보면 이백 그램도 채 되지 않는 돌이 있습니다. 그 안에 그만큼 공기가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구멍은 뭘 할까요? 비가 많이 올 때 물을 머금었다가 그 물을 가지고 식물을 싹트이게 하는, 혹은, 혹은 여러분들 집에 놔두시면 왜 화분에 돌을 까는, 까는 집 있죠? 제주도 돌들이 지금 법으로 금지돼 있다고 하는데 그 돌을 까는 집들이 있어요. 혹은 마당에 그 돌을 까는 집이 있어요. 구멍이 많은 돌. 그러면 집에 습기 유지가 되죠. 어떤 집은 숯을 깔기도 하고요. 이런 역할입니다. 자, 이 말씀의 비유는 이제 조금 감이 오실 듯 하지요? 바위는 바위인데 구멍이 많은 바위는 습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구멍이 없는 바위는 습기가 없는 것이죠. 아주 단순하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복잡하게 배운 사람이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단순하게 평소에 좀 주변을 살펴보는 사람이면 알 수 있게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많은 구멍들이 있어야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갔을 때 싹이 틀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 구멍은 무엇일까요? 우리들이 원하는 것일까요? 원하지 않는 것일까요? 여러분 마음의 구멍은 원하는 것일까요? 원하지 않는 것일까요? 사실은 마음에 구멍이 나는 건 아무도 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시대에도요, 내가 건강하다라고 할 때 건강하다라고 하는 그 표시 중에 몸이 건강하다라는 것도 있지만 정신적으로 건강하다는 것도 있잖아요. 내가 오늘 잘 살고 나 건강하다라고 하는 걸 당시의 기록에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다른 사람한테 신세지지 않고 내가 사는 거. 그러니까 아침부터 일어나서 활동할 때도 누구 부축받지 않고 누가 도와주지 않고 잘 살 수 있는 거. 그래서 그 당시에도, 심지어 그 당시에도 내가 자립해서 혼자서 신세지지 않고 살 수 있는 것을 가장 건강한 상태로 봤고요. 이 문화는 우리나라에는 많이 없어요. 근데 서양 문화에는, 특히 미국 문화에는 많이 가장 일 순위로 있는 게 뭐냐면 독립성입니다. 내가 혼자서 사회에 나가서 부모님 신세지지 않고 살 수 있는 것, 혹은 사업이나 일을 해서 자수성가해서 내가 가족들을 부양하면서 살 수 있는 것. 이 미국 문화에서는 이 독립성이라는 것이 최고의 가치 중에 하나인데, 그 이유는 바로 옛날부터 이 성경 시대부터 있었던 면면이 흘려져 오는 내가 혼자서 잘 살 수 있다. 근데 그 가운데 옛날 기록을 보면 마음이 건강한 사람 중에 특징 중에 하나가 이런 거라고 해요. 쉽게 울거나 쉽게 웃지 않는 거.
임현명 집사님 죄송해요. <laughs> 임현명 집사님한테 하신 말은 아니에요. 쉽게 울거나 쉽게 웃지 않는 거. 감정에 동요되지 않는 거. 그래서 제가 성경 공부 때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옛날 예수님 얼굴 보면 잘 보시면 특징이 있어요. 옛날 예수님 그림 보면 표정이 하나도 없습니다. 잘 보십시오. 옛날 성화 보면 예수님은 웃지도 울지도 않아요. 이유가 그거예요. 잘 우는 사람은 연약한 사람, 잘 웃는 사람은 가벼운 사람. 그러니까 제일 튼튼한 사람은 잘 웃지도 잘 울지도 않는 사람. 우리 남성분들 나 아니야? 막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텐데 지금부터 이제 이거를 뒤집을 거예요. 예. 옛날에는 그랬어요. 그런데 자, 잘 웃지도 잘 울지도 않는 사람, 혹은 마음에 어떠한 구멍도 없는 사람, 이 사람이 어, 세상을 살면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요? 우리는 그런 경우를 바로 이번 주에 잘 체험했습니다. 우리는 이번 주에 굉장히 유명한 정치인이 자살을 했어요. 그렇죠? 우리나라가 사실 자살하는 사람의 인구로는 세계에서 이제 일 위를 달리고 있어요. 그러지 않아도 어제 결혼식 때 또 이야기하고 또 성경 공부 때도 이야기하고 주변에 만나는 분과도 이야기하지만 우리나라가 가뜩이나 지금 상황이 많이 우울증도 많고 자살하는 사람도 많은데 코로나 때문에 더 많이 힘들어지고 있어요. 이번에 이 사건이 있은 이후에 굉장히 긴장하고 있는 사람들을 봤는데 그 긴장하고 있는 사람들을 우연히 만나게 된 사람 중에 하나가 누구냐면 정신과 의사 선생님들이에요. 정신과 의사 선생님들은 자기와 계속 지금 진료하고 있는 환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환자들이 이 뉴스를 보고 나서 심리적으로 무너지는 경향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번 몇 주간은 정신과 의사들한테는 비상시국입니다. 선생님, 목사님, 비상시국이에요. 지금 막 환자들한테 막 카톡도 보내고요. 그러면서 막 엄청나게 지금 막 다운돼 있기 때문에 다들 카톡 보내면서 막 힘을 주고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고 의사 선생님들끼리도 굉장히 긴장하면서 몇 주를 보내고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예. 그래서 자연스럽게 들은 것 중에 하나가 유명한 사람이나 정치인들인 경우에 여기까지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 굉장히 자아가 강해야 하고 경쟁사회에서 딛고 올라가서 여기까지 오는 거잖아요. 굉장히 자아가 강해야 하고 그리고 자기가 믿고 있는 신념을 양보하지 않아야 하고 그것이 반드시 옳다라고 믿고 있어야 한다. 자기가 갖고 있는 표현을 그대로 빌리자면 자기가 갖고 있는 표현을 갈고 닦아서 송곳처럼 만들어야 이 사회의 두꺼운 천장을 뚫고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들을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갖고 있던 신념이, 자기가 갖고 있던 세계가, 자기가 갖고 있던 세상이 있는 그대로 계속해서 성공해서 이뤄나갈 때, 좋을 때는 어떤 방식으로 나타나느냐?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서 자기가 마음껏 내가 무슨 말을 해도 다 좋아하고 내가 어떤 행동을 해도 다 좋아할 거야 이런 생각을 하지만 위험한 것은 실패라는 거예요. 내가 하고, 하고 있던 생각이 갑자기 어느 순간에 탁 무너지거나 혹은 직장에서 승승장구하던 사람이 갑자기 직장에서 해고가 되거나 혹은 건강하여서 누구보다 건강에 대해서 자랑할 만한 사람이 갑자기 아프거나 이런 경우에 자기가 갖고 있던 이 유일한 자랑이 깨져버렸을 때, 이때 사람들은 자기를 지탱할 수 있는 힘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무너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때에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사실 심리학적으로나 다른 책들을 읽어보면 자아가 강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자아가 튼튼하고 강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책들도 있지만 저는 오늘 바위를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왜 하나님은 바위 같은 마음에 씨를 뿌리고 계실까요? 우리 이일숙 권사님도 치료받고 김정식 장님도 투병하고 계시지만 어, 이번 주에도 또 많은 일로 갑작스러운 병으로 사고로 낭망할 수밖에 없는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제가 글로 정리하기도 했는데요. 낭망하시는 분, 완전히 마음이 무너지시는 분, 그런 분들을 만나게 됐을 때 저한테 제가 목사라서 그런지 몰라도 아주 담백하고 솔직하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세상에 하나님이 계시다면 나한테 이럴 수는 없는 것이다. 이게 첫 번째 마음인 것 같아요. 솔직한 말로. 그래서 저와 허물없이 이야기하는 분이라서 저한테 그렇게 얘기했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하나님이 계신데 나랑 우리 가족이 뭐가 어디가 어때서. 솔직히 착한 걸로 따지면 법 없이도 살 수 있는데 내가 우리 가족이 뭐가 어디가 어때서. 나도 모태신앙으로 어릴 때부터 믿어왔지만 하나님이 계시다면은 이럴 수가 없는 것이다.
이 이야기는 저랑 아주 가까운 분인데 이제 암투병을 오랫동안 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기도원 들어가서 암투병을 오래 하시다가 그러다가 이제 완전히 의사가 완치 판정을 받고 나서 그리고 나서 다시 재발을 하게 되었어요. 팔 년 만에 다시 재발을 하게 되었는데 이미 재발을 하게 되었을 때 이런 이야기를 저한테 했었어요. 이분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절망하면서 세상에 하나님이 안 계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렇게 저는 그때 그러면 제가 목사로서 아니야, 하나님이 계셔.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런 소리 하지 마 라고 얘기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고 하나님이 정말 없어 라고 얘기할 때 그렇구나 그렇구나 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분이 어떻게 마음이 흘러갈지를 많이 봐와서 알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 순간에 이분하고 굳이 말싸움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구나 라고 얘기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세상에 어떻게 하나님이 있다면 이래 라고 하는 분들의 생각이 변해가기 시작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거든요. 사실은 옆에서 뭐 엄청난 능력을 갖고 있는 뭐 제가 막, 막 신앙을 불어넣고 막 갑자기 힘을 내라 막 기도하고 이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천천히 바라보는데도 이 하나님이 씨 뿌리시는 역사가 놀라운 게 그겁니다. 정말 밭처럼 가만히 계세요. 밭처럼 가만히 계시는데 이 밭이 자기한테 일어나는 일을 견디기 시작하는 게 놀라운 거예요. 어떻게 견디느냐? 엄청 절망하세요. 엄청. 하나님 정말 안 계시는구나. 엄청 절망하세요. 근데 그러면서 뭐가 바뀌느냐? 자기가 갖고 있던 하나님이 나한테 계셔야 되는 이유가 다 깨져버려요. 사실 우리는 이유가 없는 것 같지만 다 이유를 갖고 있습니다. 내가 교회 오는 이유, 내가 하나님 믿는 이유, 이 이유를 이 안에 굉장히 핵심처럼 갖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이 나한테 능력 주시겠지. 혹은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겠지. 이런 이유가 있거든요. 이 돌멩이같이 당당한 단단한 이유가 있는데 절망을 하면 이게 깨져버려요. 그럼 뭐가 남아요? 내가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이유가 없어지고요. 그리고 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전능함이 없어져 버려요. 이거는 제가 드리는 얘기가 아니고 욥기에 있는 이야기를 그대로 갖고 와서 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전능하지 않게 돼버려요. 내 삶에서 더 이상. 차라리 의사가 훨씬 더 전능해 보여요. 그 순간은.
그런데 다시 한번 그러면 제가 그때 물어봅니다. 의사가 전능하다고 생각하냐고. 그럼 또 백 명이면 백 명 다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마음이 참 신기한 겁니다. 오늘의 이 바위 같은 마음은 수없이 많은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수없이 많은 구멍을 누가 내느냐? 절망이라는 것들이 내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서 절망이라는 것들은 우리의 삶에 계속 많은 구멍을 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구멍은 우리가 원치 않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까 코로나 이야기도 했지만 이게 언제까지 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언제까지 갈지 생각만 하면은 그냥 절망이 돼요. 저는 그냥 절망이 돼요. 답이 없으니까요. 그런데 뭘 알고 있느냐? 아, 답이 없어. 이거는 뭐 하나님도 해결 못해. 어떤 분도 그러잖아요. 마음의 구멍이 막 나고 있는 거예요. 구멍이 막 나고 있다. 그런데 이 구멍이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시는 씨를 싹 틔울 수 있는 공간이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게 바로 성경이 주는 묘미입니다. 욥기가, 정확히는 욥기가 우리에게 주는 묘미이기도 하고요. 또 조금 더 깊게 들어가시는 분은 전도서를 꼭 읽어보시기 바래요. 사람이 기쁜 일과 슬픈 일이 언제 일어날 줄 하나님이 모른다고, 언제 일어날지 그리고 언제 끝일지 모르게 하셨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뭐냐면 영원함에 대한 생각을, 그전까지는 앞에만 보고 있던 사람이 이제는 삶을 넘어서 보게 하신다. 오늘 전도서는 어렵게 얘기하지만 예수님의 비유는 간단합니다. 내 마음에 있는 많은 바위의 구멍들, 그 구멍이 있어야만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싹 틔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깊은 절망으로도 나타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평소에 이 절망이라는 것을 도저히 입에 담기도 어렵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절망하지 않아 본 사람들은 어떤 상황이냐? 그 마음이 단단하게 갈고 닦여진 송곳과 같은 상황이다. 예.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인생에서 실패를 경험하지 않고 쭉쭉쭉쭉 나가봤을 때 우리의 마음에는 구멍이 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자기 계산대로 되기 때문이지요. 거창하게 얘기하지만 이것은 아주 쉽게도 남녀의 경험에서도 갈려집니다. 왜 교회에 여자가 많은 줄 아세요?
왜 감옥에는 남성이 많고 교회에는 여성이 많을까요? 여러 가지 우스운 이유들이 있지만 이런 체험을 많이 하신 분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여성들의 삶의 경험에서는 자기가 원하는 거와 상관없이 흘러가는 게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하다못해 성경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의 뱃속에 태에서 자라는 아이가 얼마만큼 크고 있는지 여인은 알지 못한다. 이게 잠언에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심지어 내가 임신을 해서 임산부가 됐는데 아기가 얼마만큼 컸는지 엄마는 몰라요. 병원에 가서 봐야 알죠. 몰라요. 아기가 거꾸로 돼 있는지 이 아기가 어떻게 돼 있는지 몰라요. 근데 어떻게 돼요? 그냥 사십 주나요? 그냥 이 배 안에서 엄마는 품고 있어요. 기다린단 말이죠. 반면에 남성은 상대적으로 직장이나 여러 가지 생활을 하면서 자기가 꿈꾸고 계획했던 일들에 대해서 추진하고 그거를 추진하거나 실패하거나 성공할 수는 있지만 어쨌든 그것에 추진하게 되는 일들이 많다고 합니다. 이 둘의 인생은 확연하게 갈라집니다. 자기가 원치 않은 일들을 많이 겪었던 사람과 자기가 갖고 있던 것들을 많이 추진해 본 사람과 확연히 갈라지는데요. 그래서 남성들이 실패의 경험에서 굉장히 취약한 거예요. 내가 실패했을 때 그동안 내가 갈고 닦았던 실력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한 번에 그것이 부러지게 되기 때문에 복구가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여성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자신의 마음에 그동안 삶에서 뚫려온 엄청나게 많은 절망과 상처의 구멍들이 그 말씀을 머금고 그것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품고 싹 트이는 경험이 많다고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차돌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세웁니다. 우리는 그 계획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인정하지 않으실 줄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도 그 계획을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그 계획을 하나님이 잘 성사시켜 줬으면 좋겠어요. 내 계획이 변하는 것보다는요. 그러나 그렇게 됐을 때에는 부러지고 맙니다. 우리의 계획과 수단이 하나밖에 없고 세상이 내 생각대로만 돼야 된다면 우리는 부러지고 말아요. 오히려 바위 같은 마음, 수많은 상처와 흠집과 구멍이 뚫려 있고 심지어 전능하신 하나님조차 들어갈 자리가 없는 그 절망의 구멍들, 그 속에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을 한자로 말하면 신앙인 거예요. 신앙. 손에 쥐고 있는 사람은 신앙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바라보려면 많은 부러짐과 구멍이 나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의 마음이 바위 같을 때, 그때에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아픈 경험입니다. 신앙, 내가 갖고 있던 신앙이 깨져나가는 거 아픈 경험이에요. 무력하게 있고 심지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너무 아픈 경험이에요. 제가 아까 암 환자 얘기를 잠깐 했지만 저는 솔직히 심방할 때마다 와, 내가 의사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 정말 많이 했습니다. 의사가 돼서 말해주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무력합니다, 저는 가서. 그런데 같이 기도하면서 같이 절망하면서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그 안에 하시는 일을 보면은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와, 의사가 못하는 걸 하나님이 하시더라고요. 신앙을 하나님이 자라게 하십니다. 여러분들의 무력함 속에서도 하나님은 자라게 하십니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